새벽이 오는 소리 눈을 비비고 일어나 곁에 잠든 너의 얼굴 보면서 힘을 내야지 절대 쓰러질 순 없어.
안녕하세요. 죽림입니다. 얼마 전 지인으로부터 전해받은 몇 장의 풍경사진에 푹 빠져 꼭 한번 가보고 싶은 욕심이 있었습니다. 물론 올해는 사자를 비롯해 오자도 여러 마리 배출되었다는 소식을 함께 접했죠.
뜨거웠던 가슴으로 나를 버린 걸까.
대물을 보고 싶은 욕심도 있었지만 멋진 경치에 푹 빠져 하루 쉬어오고 싶은 마음이 앞섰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뛰는데 절대로 약해지면 안 된다는 말 대신 뒤처지면 안 된다는 말 대신 oh, 지금 이 순간 끝이 아니라 나의 길을 가고 있다고.
외치면 돼. 지쳐버린 어깨 거울 속에 비친 내가 어쩌면 이렇게 초라해 보일까.
제가 자리한 곳은 육초대가 잠긴 곳이었습니다. 어찌나 맑은 물이 좋았던지 낚시인이 좋아하는 탁도가 없음에도 그저 바라만 봐도 좋은 곳이었습니다.
똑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 왜 이렇게 변해 버린 걸까.
하여 수중 카메라를 이용해 맑은 물속의 모습들도 담아보았습니다.
끝은 있는 걸까. 시작뿐인 내 인생에 걱정이 앞서는 건 또 왜일까. 강해지자고 강해지자고 뒤돌아보지 말자고
늦은 오후에 도착하여 일행의 자리를 근접 촬영하고 싶었지만 도저히 헬리캠에 이륙할 장소가 마땅치 않아 맨 상류에서 전체적인 모습만 담아보았습니다.
말 대신 뒤처지면 안 된다는 말 대신 oh, 지금 이 순간 끝이 아니라 나의 길을
오랫동안 낚시를 해오며 이번처럼 맑은 물이 좋아 보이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외치면 돼.
잠시 더위를 잊고자 후미진 곳의 물속에서 젖은 땀도 식혀보았답니다. 전형적인 계곡지이며 대물터인 이곳에서 모노필라멘트 일 점 이오 원추를 사용한다는 건 발칙한 붕어 보기를 포기한다는 의미겠지요. 그러나 걸어내지는 못해도 꾼을 외면하는 발칙한 붕어의 입질을 보고 싶더군요. 늦은 밤중에 녀석들의 입질도 보았습니다. 물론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요.
지금 이 순간
일행 중 한 명은 튼튼한 채비에도 불구하고 실갱이 끝에 바늘이 펴져버리는 일도 있었습니다.
가고 있다고 외치면 돼. 끝이 아니라.
모쪼록 깊고 맑은 물을 간직한 이곳의 경치에 흠뻑 취해버리고 아직까지 깨끗한 자연이 우리의 곁에 함께 있음에 감사한 출조였습니다. 고맙습니다.